반갑습니다. 누구나 이해하기 쉽게 부자 되는 방법 매일매일 알려드리는 부자주식입니다. 오늘은 배당기산일이기도 하고 대주주 요건이 결정되는 마지막 거래일이기도 하였습니다. 어, 시장은 큰 방향성은 없었고 기관 외국인들은 매수, 이렇게 개인들은 대량 매도를 하는 수급 흐름이 나왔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육일 퍼센트 상승한 이천팔백팔 점 육공 포인트로 마감하였고, 어, 코스닥은 영 점 일팔 퍼센트 하락한 구백이십칠 포인트로, 어, 마감하였습니다. 자, 이제 시장은, 어, 통계상 연말에는 이제 무난한 흐름으로 마무리될 것이고, 이제 내년 일월 효과, 일월 상승 효과를, 어, 기대하며 이제 다음 종목을 생각해 보아야 할 때입니다. 자, 그러면 내년을 준비할 종목, 어떤 종목이 있을까? 제가 오늘 고른 종목은 바로 자, 일진, 일진머티리얼즈입니다. 네, 일진머티리얼즈가 어떤 회사냐면 스마트폰, 텔레비전 등 모든 아이티 전자제품과 리튬이온 이차전지용 음극 집전체에 사용되는 일렉포일이란, 어, 부품을 제조 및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자, 일렉포일이라 하면 얇은 구리막으로 전기차 사업의 핵심 소재인데, 자, 이 일렉포일이라는 부품은 천구백팔십구 년 이전에는 전량 일본 수입에 의존하다 천구백구십 년 동사인 일진머티리얼즈 제품에 의해서 상용화되었고, 현재 일진머티리얼즈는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차전지 핵심 부품인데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 아, 우선 중요 핵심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추가적인 투자 포인트가 무엇이냐 한 번씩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말레이시아 공장, 공장 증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말레이시아 공장이 이제 이만 톤에서 사만 톤으로 증설될, 어, 계획입니다. 말레이시아 공장은 이천이십 년 말 기준 이만 톤의 일렉포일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고, 내년 하반기에는 사만 톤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자, 관련 일렉포일 매출도 이천이십 년 삼천백팔십일억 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천사백팔십팔억 원으로 증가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국내, 어, 일 점 오만 톤, 어, 일만 오천 톤, 일만 오천 톤의 생산력을 더해 일진머티리얼즈는 총 십만 톤까지 증설을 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캐파 증설은 매출 증대, 곧 실적 급증으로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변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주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라고 보여집니다. 자, 두 번째 투자 포인트, 중국 전기차 시장 turnaround. 중국의 비와이디, 니센, 비에이케이, 어, 카오스라이트 등 배터리 업체 등의 주 고객으로 확보하고 있는데, 보조금 감축과 코로나 여파로 상반기까지는 역성장했던 중국 전기차가 이제 시장이 급격하게 개선되고 있다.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전기차 보조금 폐지를 이 년간 미뤘고 탄소 배출 중립을 발표하면서 이천삼십오 년부터 가솔린과 디젤차 판매를 금지를 선언했습니다. 중국의 전기차 의무 판매 비율이 상향될 것으로 판단되어 일진머티리얼즈의 중국향 일렉포일 수요에 긍정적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마지막 투자 포인트라 보면 국내 중국 배터리 시장의 양수겸장을 경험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일진머티리얼즈는 국내 배터리 업체와 중국 배터리 업체들의 동시에 고객으로 확보하고 있다. 따라서 거래처, 매출처가 상당히 다변화되어 있어서 상당히 강점으로, 강점으로 이제 경쟁 업체들 대비해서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다. 따라서 이 시장이 상승했을 때, 이차 전지 시장이 상승했을 때 주가 반등 여지가 충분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음, 이제 성장 가능한 이 내용은, 어, 확인되었고, 이제 기술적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이제 장기 하락 추세선 돌파. 자, 고점과 백이십일 선 이평 정도의 고점을 연결, 하락 추세선을 연결했을 때, 어, 최근 돌파 후 지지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육십일 이평 골든 크로스. 자, 노란색의 이십일 이평 선이 육십일 이평을 상승 돌파하였고, 육십일 평도 이제 고개를 들면서, 어, 우상향할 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백이십일, 백이십일 이평 돌파 후 지지 확인. 어, 이제 주가가 turnaround 함에 있어서 백이십일 이평 돌파 후 지지는 매우 중요한 시그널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는 것처럼 검은색 백이십이 평을 이렇게 돌파를 한 후 지지한 후 다 이제 재상승을 하기 위한 직전의 예, 상황이 나와주었습니다. 따라서 재료적인 측면에서 기술적인 측면에서 충분히 매수해 볼 만한 좋은 종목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정도 종목이면 내년을 준비할 실적 성장주로 충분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더 많은 종목, 더 좋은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면 네, 저희 오른쪽 상단에 주소가 보이시죠? 에이티엠 카페 케이알 들어오시면 저희 주식 카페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주식 카페 들어오시면 어, 일진머티리얼즈 같이 중요한, 아주 중요한 좋은 종목들 이렇게 동메달, 은메달, 금메달별로 다 분석을 해놨고, 다른 회원님들과도 소통할 수 있는 어, 전회원 참여 공간, 이렇게 이런 카테고리도 다 만들어 놓았습니다. 네, 주식 혼자 하면 어렵지만 음, 주식 공, 정보를 공유하면서 어, 좋은 분석을 공유한다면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음, 다음 더 좋은 종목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 드릴 부자 주식이었습니다.